프로 마술사로 전격 변신한 할아버지, 그가 초대하는 황홀하고 신기한 마술의 세계. 게다가 중국 전통 기예 중 하나인 변검까지 마스터. 천의 얼굴을 가진 팔방미인 할아버지 아티스트.
변검이 없었다면 나는 비실비실 해가지고 노후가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어. 내 노년의 활력소예요. 저는 칠십팔 세 변검술사 정승재입니다.
지금 그를 만나러 갑니다. 인천광역시에 위치한 공동묘지, 이곳엔 숨겨진 비밀이 있다? 매일 공동묘지에서 목격되고 있다는 수상쩍은 남자. 대체 이 남자의 정체가 뭔지 궁금하기만 한데, 중국 무협 영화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화려한 복장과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자극하는 무서운 표정을 가진 가면까지. 관찰할수록 더 오리무중인 그 남자.
안녕하세요.
예.
아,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세요?
아, 저 변검 연습 좀 하는데요.
여기서요?
예, 여기 산에서요. 여기가 조용히 좋아요. <laughs> 근데 어떻게 갖고 오시죠, 여기까지?
아유, 너무, 너무 특이한 복장을 하고 계셔가지고.
예. 변검 복장이 좀 특이해요.
중국의 전통 공연 예술 중 하나이자 초를 다루는 예술인 변검. 우리나라에서는 순식간에 가면을 바꾸는 기예로 알려져 있다. 잠깐 사이에도 수십 번 바뀌는 얼굴. 대체 몇 번이나 바뀌는 겁니까?
열두 개. 열두 번 바뀌어, 얼굴이.
가면 벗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거 벗으라고요?
네.
아, 이거 벗은 건 아닌데. <laughs>
신비주의가 생명이라며 망설이던 남자, 끈질긴 제작진의 설득 끝에 드디어 얼굴에 쓴 가면을 벗었다.
미남이죠?
국내 최고령 미남 변검술사 정승재 씨. 낮이고 밤이고 가리지 않고 묘지에서 변검 연습을 한다는 정승재 씨. 아니, 굳이 묘지에서 연습을 하는 이유가 있으십니까?
무서우니까. 안 무서우면 아무 데서 해도 상관없는데, 이 가면들이 전부 그 옛날 중국의 왕들이 춤추면서 하는 가면들이라 무섭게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연습할 때 이게 사람들 없는 데서 해야 돼. 사람들이 있으면 놀래서 안 되나. 도망가고 얘들은 막 울고 막 난리 나요. 그래가지고 결국 찾는, 찾은 게 여기더라고요. 나는 무섭질 않아요. 다른 분들은 다 무섭다고 그러는데 나는 전혀 무섭지 않아. 오히려 더 편해.
연습도 실전처럼. 그러다 보니 때때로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한다. 오늘의 변수는 날씨. 땀이 비 오듯 흘러내리는 게 이거, 아이고 괜찮으신 거 마, 맞습니까?
많이 더워요. 막 옷, 옷도 두껍고 가면도 두껍고 <laughs> 더워요. 이렇게 연습하고 이제 집에 가면 기분이 좋아.
아, 좋으세요?
공기도 공기도 맑지, 예? 운동도 되지. 기분, 기분이 좋아요.
긍정적인 탓에 이마저도 즐거운 정승재 씨. 그에겐 비밀이 또 있다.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이게? 이게 다 저 마술도구예요.
마술?
마술 공연. 네. 내가 원래 마술사예요. 원래 마술사인데 마술하면서 변검을 같이 하는 거예요.
아, 저 마술 좀 보러 가도 돼요?
예, 괜찮아요. 오세요. <laughs> 더 멋있는 마술 보여드릴게요.
따라오라고 하니 흔쾌히 그 뒤를 따라가 보는데 공동묘지에서 불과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정승재 씨의 보금자리.
응? 당 집에 있었어? 어, 응. 예, 우리, 우리 집사람이에요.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예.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건 벽지 두른 듯 빼곡한 글귀들. 좋은 병원들이라지만은 이게 병마다는 과한 것 같은데요?
병 생겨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머릿속에 자꾸, 자꾸, 자꾸 반복해서 입력하면은 생활하면서도 그 생활이 자연히 그 머릿속에 들어있는 대로 생활이 돼요.
과거 제약회사의 임원으로 일하면서 남부럽지 않은 인생을 살았던 그는 퇴직 후 취미삼아 시작한 마술과 변검으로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게 됐고 현재 황홀한 황혼을 살아가고 있다. 프로 마술사로서 많은 곳에서 러브콜이 쇄도하는 정승재 씨. 그의 마술을 보지 않고 넘어가면 섭섭한 법. 일단 복장은 관객이 한 명뿐인데도 완벽하고 여기서 놀라기엔 아직 이르다. 본격적인 마술은 바로 지금부터. 에이, 뭐, 뭐, 시방 뭔 일이 벌어진 거야? 눈 깜짝할 사이에 나타난 비둘기. 아이고, 이걸 마술이 아니라 마, 마법 아닙니까? 동물과 함께하는 마술은 고난도에 속한다고.
박수를 치세요. 박수가
쉴 틈 없이 계속되는 마술쇼.
다시, 다시, 다시.
시선을 사로잡는 손짓과 노련한 무대 매너까지 점점 기대감이 높아지는데 이번에도 성공! 순식간에 두 마리로 늘어난 비둘기들 한번 봐도 신기해요. 제작진의 호응이 신이 난 정승재 씨.
하지만 마냥 즐거운 정승재 씨와는 다르게 구석에서 말없이 지켜보던 아내의 심기는 점점 더 불편해지는데, 아내가 그러거나 말거나 이번엔 닭을 이용한 마술을 보여주겠다는 정승재 씨. 텅 빈 수건을 닭에 가까이 대는데, 응? 아무 일도 없는데요? 이거 아무래도 실패가 아닌가 하던 그 순간 수건 안에서 나타난 건 다름 아닌 달걀? 이렇게 마술쇼를 할 수 있던 비결은 꾸준한 연습 덕분이라고.
고생하셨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정승재 씨의 마술 연습 평가단인 아내. 하지만 아내에게 마술은 원수 덩어리와 다름이 없다.
에휴, 자기 일에 아주 최선을 다해서 아주 그냥 똑소리 나는 거야. 그러니까 화분 같은 거 다 갖다 버리는 거지. 집은 어떻게 될 값이 그냥 자기 것만 아주 그냥 아주. 응. 아니 내가 화분 같은 것도 이렇게 다 사다가 꽃 나오고 이렇게 하다 하다 잘 진열해 놓으면은 물 주고 오면은 그 막 나오는데 그 꽃이 나오는데 얼마나 예쁘겠어. 애네 아빠는 자기 그 이런 그 이 그 비둘기 같은 거 뭐 비둘기 세 장 같은 거 놓으니까 좁지 않아. 다 갖다 버려. 아주 싹 갖다 버려갖고 열다섯 개를 나한테 아마 한마디도 않고 돌아불잖아. 그러면은 또 좋은 맛을 또 사. 또 기구 또 사. 어느 말에서 이제 한 백만 원이 모아졌잖아. 그러면은 백팔십만 원, 이백팔십만 원짜리 막 더 사. 그러니까 어디 이제 마술로 돈 번다 하면 나 신경도 안 써. 이게 마, 마술은 내가 좋아하겠어?
아내의 불만에 찔린 게 많은 정승재 씨. 그런 아내를 달래기 위해서 비장의 수단을 사용하기로 결심하는데, 그 정체는 바로
안 돼, 지금 안 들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모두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참 잘했어요. 잊으라는 그 말보다
남편의 애교에 어느새 화가 풀린 아내.
성의를 다해서 해주니까 마음이 풀리죠.
인생을 진정으로 즐기며 살아간다는 변검술사이자 마술사인 정승재 씨. 제이의 봄날을 맞은 정승재 씨의 브라보 라이프를 응원합니다.